안녕하세요. 맛집, 음식, 전통주를 사랑하는 술 읽는 청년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중 서쪽 코스 관련 맛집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는 제주공항에서 이호테우를 거쳐 애월이랑 협재 쪽으로 내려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위치한 맛집들 위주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주공항에서 애월 혹은 협재 쪽으로 여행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본 영상 참조 부탁드립니다. 그럼 술 읽는 청년의 제주도 서쪽 코스 관련 맛집 리뷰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주도 여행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으로 제주공항에 먼저 도착하실 것 같아요. 제주공항에 도착하면 허기진 상태일 확률이 높기에 우선 제주공항 근처 맛집인 김희선 제주몸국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주몸국 및 고사리 육개장을 파는 맛집이며 저는 고사리 육개장을 주문했어요. 고사리 육개장은 한 그릇에 9,000원이며 나름 나쁘지 않은 가격 같아요. 육수는 돼지고기 베이스인 것 같으며 뭔가 크리미한 느낌이 진짜 인상 깊었어요. 세련되면서도 구수한 느낌의 국물입니다. 고사리가 진짜 많으며 이 고사리를 뭉텅이로 입에서 씹었을 때 식감과 그 쭉 나오는 육수가 너무 맛있습니다. 여기에 청양고추 뿌려 먹으면 느끼함과 매콤함이 같이 느껴져서 맛이 너무 좋습니다. 가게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음식도 훌륭한데 제주공항 도착 후 허기가 진 상태이면 이곳 추천드립니다. 제주공항에서 이호테우 해수욕장 쪽으로 내려오는 길에 몹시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이곳은 완전 제주도 골목길에 위치한 느낌의 조용한 카페이며 제주도의 동네 아지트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조용한 어촌마을 분위기를 확 느낄 수 있고 여기서 보는 바다뷰가 굉장히 좋아요. 찐 분위기 맛집인데 물멍하기 최적화된 느낌이었습니다. 여기서 아메리카노 원두 하드락을 주문했는데 커피가 굉장히 부드럽고 중후한 바디감이 좋았습니다. 테라스석이나 카페 내부에서 물멍하고 여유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몹시 카페 몹시 추천드립니다. 이호테우 해수욕장에서 애월항으로 내려오는 길에 바닷속 고등어 쌈밥이라는 맛집이 있습니다. 이름과 같이 고등어 쌈밥을 파는 맛집이에요. 여기 고등어 우선 크기가 엄청 크고 살이 진짜 실해서 이미 여기서 음식 맛 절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고등어가 부드럽고 푹 고와서 뼈도 아주 잘 발려요. 야채쌈과 담백하고 고소한 고등어의 맛이 어우러져 식욕을 진짜 크게 자극합니다. 생각외로 야채쌈과 고등어 고기가 너무 잘 어울려요. 또한 함께 볶아진 김치가 고등어의 비린맛을 싹 가져갔는데 그 고등어 기름에 구워진 느낌의 볶음 김치가 이게 또 별미예요. 양념은 갈수록 매콤해지는데 칼칼하니 진짜 좋았고 특히 여기 간장게장 기대 안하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달달하고 무슨 조청 먹는 느낌의 마법 양념이 게장이랑 싹 섞여져 있는데 이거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고등어 쌈밥 맛집인데 게장도 맛있다니 바닷속 고등어 게장으로 이름 변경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애월항 아래 협재 쪽에 위치한 현지인 횟집을 하나 리뷰하겠습니다. 음식점 이름은 블랙시걸입니다. 가게 안에 들어가면 현지인분들이 엄청 많아서 현지인 맛집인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고등어회를 먹었는데 하나도 비리지 않고 아주 맛있게 기름집니다. 이 고소한 고등어 맛이 확 하고 회를 먹었을 때 오고 찰지게 기름이 지네요. 같이 나온 여러 음식들과 싸먹으면 이 여러 음식들과 고등어회의 고소함, 기름진 맛이 입속에서 어우러져 정말로 조화롭습니다. 고등어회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이곳 고등어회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한라산 소주를 슬러시 형태로 주는 점도 좋습니다. 취하라는 하늘의 계시인 것. 이번에 소개드릴 맛집은 협재 해수욕장에 위치한 고기 맛집 감성돈입니다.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며 소주, 맥주 등을 슬러시 형태로 줘서 좋았습니다. 고기는 직원분이 구워주기에 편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밑반찬들도 맛있고 여기 고기, 뭔가 다른 돼지고기보다 맛이 진하고 강한 느낌이었어요. 뼈와 함께 나온 고기들은 우선 비주얼이 훌륭하고 이게 뼈목살이란 메뉴인데 먹으면 육즙이 확 느껴져서 맛있습니다. 오겹살의 경우 육즙과 함께 느껴지는 뭔가 꼬들꼬들함이 좋았어요. 여기서 나온 멜젓은 생각보다 가볍고 담백한데 또 고기랑 잘 어울려서 자꾸 찍어 먹게 됩니다. 협재 해수욕장에서 진하고 깔끔한 흑돼지에 슬러시 형태의 술 한잔 걸치고 싶다면 이곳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협재에서 이미 굉장히 유명한 맛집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이름은 바로 수우동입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방문객이 진짜 많은데 제가 방문할 당시에는 이 수우동 가게 오픈 전에 직원분이 문 앞에 시간별 예약 리스트를 내놓고 이 종이 리스트에 있는 시간란에 미리 이름을 수기로 써놔야 해당 시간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시간에 다른 분이 이름을 써놨으면 입장을 못해요. 지금은 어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여기 냉우동, 국물은 느끼함이 없고 뭔가 상큼 새콤한 맛이 굉장히 인상 깊으며 이 국물을 계속 마셔도 물리는 느낌이 없었습니다. 면은 진짜 탱탱하고 두꺼운데 진짜 후루룩 소리 내며 먹기 최적화된 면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우동. 같이 주문한 핑거 돈가스는 고급스러운 텐더 느낌이 있는데 돼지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딱 먹을 때 여기 튀김 신선한 거 쓰는구나 라는 느낌이 팍 하고 왔습니다. 엄청 담백한 느낌의 돈가스인데 느끼하거나 무거운 느낌이 없는 게 신기했어요. 여기 음식들은 무거운 느낌이 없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근데 딱 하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리스트에 이름 적으려면 일찍 일어. 마지막 제주도를 떠날 때 일반적으로는 다시 제주공항 근처로 보통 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공항 근처 음식들 두 개를 또 소개할 건데, 우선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동문시장에 위치한 동진식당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고기국수로 유명한 식당입니다. 고기국수의 경우 감칠맛이 정말 깊고 시원하게 속을 싹 감싸는 국물이 인상 깊습니다. 속을 안정화시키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또 국수는 일반 잔치국수 면발보다는 살짝 두꺼운 느낌인데 식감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비빔국수는 맵지 않은 쫄면 느낌의 소스에 기름을 쫙 코팅한 맛을 줍니다. 달달함도 적절히 있어서 맛있어요. 또 여기 멸치국수 육수가 같이 나오는데 이 육수가 진짜 맛이 신기하게 진합니다. 멸치국수 육수가 진짜 인상 깊어요. 가격도 양도 모두 괜찮은 집이며 제주도 떠나기 전에 눈물을 머금고 먹어서 슬퍼. 마지막은 디저트 맛집입니다. 제주도 떠나기 전 동문시장에서 꼭 사들고 간다는 도넛을 파는 아베베 베이커리입니다. 여기는 정말 많은 종류의 도넛을 파는 곳이에요. 도넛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전부 비주얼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맛 종류는 너무 많은데 하나같이 맛있었어요. 물론 취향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다 좋았습니다. 내부에 크림이 정말 빵빵하게 들었고 딱 먹으면 되게 행복한 맛이에요. 제주도 떠나기 전에 여기서 도넛을 왜 샀는지 알겠는 느낌? 이미 유명하지만 한 번 더 추천드립니다. 딱 하나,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촉박한 시간에 가면 비행기를 놓치는. 금일의 영상은 재미있으셨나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금일의 리뷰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술 읽는 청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